안녕하세요. 슈퍼딜 올킬 상품 페이지 제작 가이드 실습 교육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저는 오늘 교육을 맡은 김대웅 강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교육 목차는 첫 번째 영상에서 슈퍼딜 올킬 상품 페이지 가이드 이론과 두 번째 영상에서 상품 페이지 제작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퍼딜 올킬 상품 등록 시 필수로 지켜주셔야 될 사항입니다. 첫 번째는 이미지 호스팅 사용, 두 번째는 상품 정보 총 길이를 2만 픽셀 이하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 주문 옵션이 5개 이상인 경우는 반드시 선택 리스트에서 클릭 시 팝업 링크를 구현해 주셔야 됩니다. 이베이 이미지 호스팅을 사용에 대한 이유입니다. 첫 번째는 보안 문제인데요. 관리가 부실한 이미지 호스팅을 사용한 경우 판매자분들이 등록한 이미지가 노출이 되지 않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그 이미지를 본 소비자분들이 악성 바이러스에 감염되는 경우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모바일과 해외 쇼핑에서 최적화된 이미지가 노출될 수 있습니다. 이베이 이미지 호스팅을 사용한 경우 용량을 5분의 1가량으로 자동 resizing 되어 노출되며, 뿐만 아니라 CDN 기능을 활용하여 해외에서도 최적화된 이미지를 노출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사용하시는데 모두 무료입니다. 사업자당 아이디별 5GB의 용량의 이미지를 무료로 지원이 됩니다. 두 번째는 상품 정보 총 길이를 2만 픽셀 이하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상품 페이지가 과도하게 길어지면 구매 전환율이 감소됩니다. 특히 고객분들의 데이터 소모량이 많아지고 이미지의 로딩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소비자분들이 쇼핑하기가 매우 어려워집니다. 두 번째는 원본 노출입니다. 상품 페이지를 2만 픽셀 이상으로 사용한 경우는 원본 페이지가 노출되지 않고 스크린샷 이미지가 노출됩니다. 그로 인해서 이미지를 수정해도 바로 반영이 되지 않고, 뿐만 아니라 이미지에 HTML 클릭 링크를 걸어놓은 기능까지도 적용되지 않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상품 정보의 선택 리스트를 클릭 시 해당 정보가 팝업 창으로 나타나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주문 옵션이 많은 경우에 상품 페이지를 아래로 붙이게 되면 소비자분들이 중단에 있는 이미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스크롤바를 계속 내리셔야 됩니다. 이때 쇼핑하기가 어려워 소비자분들이 쇼핑을 포기하는 일이 발생됩니다. 특히나 주문 옵션이 5개 이상인 경우에 상품 페이지는 반드시 선택 리스트에 클릭 링크를 걸어서 팝업 창으로 해당 정보를 보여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한번 주문 옵션 5개 이상인 상품에서 링크를 걸어놓은 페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상품 페이지는 주문 옵션이 5개 이상이지만 상품 페이지를 길게 나열한 페이지입니다. 최초 나오는 게 선택 리스트죠. 선택 리스트는 상당히 잘 만들어 주셨어요. 하지만 내려보면은 상품 정보를 고객이 확인하기 위해서 해당 고객이 16번 이미지를 자세히 보기 위해서는 스크롤바를 다수 내려서 16번 이미지까지 도달해야 되는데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게 됩니다. 자, 이러한 상품 페이지를 모바일 최적화, 슈퍼딜과 올킬의 최적화를 만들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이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 상품 페이지인데요. 두 번째 상품 페이지 같은 경우는 동일 상품 페이지를 제가 한번 꾸며봤습니다. 내려보면은 동일하게 선택 리스트가 나오고 그 다음에 쭉 내리면 선택 리스트가 16번까지 오고 그 다음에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고객분들이 만약에 16번 상품 페이지를 자세히 보고자 하실 때는 16번을 클릭을 해서 해당 정보를 확인하고 팝업 창을 닫게 됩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데이터 소모량도 적어질 뿐만 아니라 고객이 쇼핑하기가 상당히 원활해집니다. 자, 두 번째 시간에서는 상품 정보 총 길이를 2만 픽셀 이하로 맞출 수 있는 선택 리스트 디자인을 제작해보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선택 리스트 옵션 이미지를 클릭 시 나타나는 팝업 창 이미지를 이미지 호스팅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용하시는 이미지 호스팅, 즉 이베이 이미지 호스팅에 로그인 하신 다음에 업로드 버튼을 통해서 나타나려고 하는 팝업 창 내의 이미지를 업로드 완료합니다. 자, 업로드 완료된 이미지를 마우스 우클릭 하셔갖고 HTML 태그 복사를 합니다. 태그 복사를 하신 다음에 가장 쉽게 HTML 웹문서를 만들기 위해서는 윈도우의 메모장을 활용합니다. 메모장을 실행을 시킨 다음에 메모장에 Ctrl V 또는 마우스 우클릭하신 다음에 붙여넣기 하셔갖고 방금 업로드 시켰던 이미지의 태그를 붙여넣기 합니다. 그리고 팝업 창의 가운데 정렬을 이미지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태그의 상단과 하단에 센터 태그를 다음과 같이 기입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파일에서 다른 이름 저장을 통해서 팝업 HTML 문서를 저장합니다. 이때 파일명과 .html 확장자를 직접 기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저장된 HTML 문서도 동일한 방법으로 이미지 호스팅을 추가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미지 호스팅 내에서 popup.html 문서도 업로드 버튼 눌러서 업로드를 완료합니다. 그리고 나서 등록된 HTML 문서, 즉 popup.html 문서를 마우스 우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서는 주소 복사를 합니다. 주소 복사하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선택 리스트 디자인에 적용하셔야 됩니다. 선택 리스트 디자인을 포토샵을 이용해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포토샵에서 파일의 열기를 통해서 선택 리스트 디자인을 불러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이미지를 4개로 분할해서 각각 옵션마다 분리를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눈금자를 이용하셔 갖고 분리를 하셔야 되고요. 포토샵의 눈금자는 View에 들어가시면 Rulers라고 있습니다. 해당 Rulers를 눌러서 나타난 눈금자에서 마우스 드래그를 통해서 다음과 같이 가이드라인을 만듭니다. 그리고 나서 왼쪽 도구에 슬라이스 도구를 선택하신 다음에 슬라이스 도구 옵션에 Slice from Guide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 버튼을 누르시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4개 분할이 됩니다. 분할된 이미지를 이번에는 하이퍼링크에 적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려면 왼쪽 도구에서 슬라이스 도구를 길게 눌러주시면 슬라이스 도구 중에 Slice Selector라고 있습니다. Slice Selector를 선택한 다음 01번 이미지를 더블 클릭합니다. 더블 클릭하면 슬라이스 옵션이 나타납니다. 옵션에서 이름하고 그리고 URL, URL은 앞서 이미지 호스팅 됐던 HTML 문서 그 주소 복사해 놨습니다. 그 복사된 주소를 붙여넣기 합니다. 그리고 나서 세 번째는 target, target은 underbar blank, 즉 클릭했을 때 보고 있던 페이지에 나타나는 게 아니라 새로운 웹 브라우저를 생성시킨 다음에 나오게 하는, 즉 팝업으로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는 타겟은 값을 underbar blank를 기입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확인 버튼 누르고요. 다음 같은 방법으로 다음 2번 옵션, 그리고 3번 옵션, 4번 옵션도 동일하게 적용합니다. 그리고 나서 포토샵의 파일에 Save for Web으로 저장을 하셔야 되고요. Save for Web으로 저장하면 저장 옵션에서 전체를 선택한 다음에 확장자는 JPG, 그리고 품질은 중간 정도인 high 값을 맞춥니다. 그 다음에 하단에 저장 버튼 누르고요. 그런 다음에 저장 팝업 창에 보면은 포맷이라고 하는 항목 중에 선택 항목을 HTML and image로 꼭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HTML 문서와 분할된 이미지를 동시에 저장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저장 버튼 누르면 바탕화면에 다음과 같이 이렇게 HTML 문서와 그리고 분할된 이미지가 담겨있는 이미지라고 하는 폴더가 생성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미지 폴더 안에 있는 4개의 이미지를 이미지 호스팅 하셔갖고 실제로 인터넷상에 적용된 이미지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미지 호스팅을 다시 한번 실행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4개의 이미지를 업로드 시킵니다. 업로드 시키신 다음에 첫 번째 이미지를 선택하신 다음 그 다음에 우클릭하신 다음 이미지 주소를 복사해 옵니다. 그래서 이미지 주소 복사 버튼 누르신 다음에요. 바탕화면에 있었던 HTML 문서를 다시 한번 메모장으로 실행을 시킵니다. 메모장에 보시면 HTML 태그가 쭉 적혀 있는데 여기서 테이블 태그 안쪽에 이미지 태그가 총 4개가 이렇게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이미지 태그에 그 안에 보시면 src라는 속성 값을 확인해 보면 그 이전에 바탕화면 경로로 있었던 상대 경로, 즉 image slash list underbar 01 jpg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이걸 삭제하고 이미지 호스팅에서 방금 4개 이미지 중 하나를 복사했었죠. 그거에 대한 주소를 붙여넣기 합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나머지도 다 붙여넣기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테이블 시작과 테이블 끝나는 이 테이블 태그만 전체 블록 잡아서 복사해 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실제 이미지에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상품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ESM 플러스 접속을 하신 다음에 왼쪽에 상품 등록 변경에서 상품 관리 접속하신 다음에 수정하려고 하는 상품을 검색을 하시고요. 검색된 리스트에 중간에 보시면 상품 설명이라고 있습니다. 상품 설명에 수정 버튼 누르신 다음에 상품 정보 입력역에 선택 리스트 이미지를 적용시켜야 되죠. 그래서 복사됐던 테이블 태그를 여기다가 컨트롤 V 통해서 붙여넣기 합니다. 그리고 나서 적용 버튼 누르게 되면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선택 리스트를 만들게 되면 슈퍼딜과 올킬의 상품의 페이지를 만들 수 있는 방법으로 완료가 되는 겁니다. 자, 이상으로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교육을 맡았던 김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